오타와는 캐나다의 아름다운 수도로 국가적인 관광지와 역사적인 명소, 그리고 문화적인 볼거리 및 행사들이 풍부하고 독특한 도시 경험과 멋진 야외에서의 휴양 및 모험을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는 반드시 보고 경험해 보아야 할 지역입니다. 오타와는 영어, 프랑스어 및 셀 수 없이 많은 기타 언어들을 사용하는 약 백만 명의 친절한 사람들의 고향이며 차로 몬트리올, 토론토, 그리고 미국 국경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신 시설의 국제공항에서는 주요 캐나다 지역, 미국 및 해외 목적지를 오고 가는 직항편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오타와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주로 투어로 방문을 시작합니다. 수도에는 셀 수 없이 많은 명소들이 있으며 그와 동시에 이를 둘러볼 수 있는 인상적인 방법들도 많이 있습니다. 리도 운하와 오타와강 보트 투어, 수륙 양용 버스를 이용한 육지와 물 위를 도는 투어, 보여저 카누, 개방형 지붕의 이 층 버스, hop on hop 투어, 복엽기 및 헬리콥터, 자전거 여행, 다양한 테마의 도보 여행. 실제로 오타와에서 가장 인기 있는 대다수의 명소들 및 경험들은 놀랍게도 아담하고 걸어다니기 쉬운 오타와 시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명소들 중 가장 핵심은 캐나다 연방정부 청사가 모여있는 팔러먼트 힐입니다. 칠월 일일 캐나다 데이, 캐나다 탄생일을 포함한 국가 행사, 그리고 이천십칠 년 연방 성립 백오십 주년 기념 행사의 중심이 될 장소입니다. 여름 동안에는 팔러먼트 힐에서 매일 열리는 수문장 교대식과 밤마다 열리는 빛과 소리의 쇼를 놓치지 마세요. 둘 다 정말 멋지고 무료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시내에는 국립전쟁기념관, 국립예술센터, 북쪽에는 바이워드 시장과 식당 지구 등이 있으며 리도 운하가 시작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리도 운하는 천팔백삼십이 년 완성되었으며 여름에는 역사적인 수로로, 겨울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야외 아이스스케이트 링크로 변하며 오타와 시내의 중심으로서 계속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팔러먼트 힐이 보이는 곳에서 원주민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오타와 강의 심장부에 있는 섬에서 캐나다 원주민들의 문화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음 네 곳의 국립박물관도 국회의사당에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인상적인 캐나다 및 국제예술품들을 소장하고 있는 캐나다 국립미술관, 세계에서 가장 큰 실내 토템폴 컬렉션이 있는 캐나다 역사박물관, 캐나다 군의 역사에 경의를 표하고 있는 캐나다 전쟁박물관, 그리고 과거와 현재의 자연을 경험할 수 있는 캐나다 자연박물관이 그곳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곳의 국립박물관인 캐나다 항공우주박물관, 캐나다 과학기술박물관, 그리고 캐나다 농업 및 식품박물관 또한 오타와 근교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 사 층짜리의 방사능 낙진 대피소였으나 지금은 캐나다의 냉전 박물관으로 사용되는 디펜 벙커 같은 숨겨진 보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타와는 일 년 내내 그 수도에 생기를 불어넣는 축제와 이벤트가 있는 행사의 도시입니다. 이월의 윈터로드는 북미 지역에서 가장 큰 겨울 행사입니다. 오월에는 백만 송이가 넘는 튤립이 활짝 핀 캐나다 튤립 축제가 열립니다. 연례 행사로 독립국가가 된 것을 기념하는 칠월 일일 캐나다 탄생일 행사가 있습니다. 여름에는 재즈, 블루스, 삼바 음악과 민속음악이 어우러진 대규모 여름음악 축제, 카지노 락리미의 빛의 소리 축제인 불꽃놀이 대회, 그리고 십이월에는 크리스마스 Lights Across가 밤하늘을 밝힙니다. 배가 고프신가요? 오타와는 캐나다에서 가장 좋은 삼 대 요리 학교와 캐나다에서 가장 훌륭한 요리사들이 있는 요리의 고장입니다. 쇼핑을 원하세요? 시내의 리도센터, 바이워드 시장 및 많은 독특한 지역들이 여러분의 쇼핑 및 식사 욕구를 충족시켜 드릴 것입니다. 모험을 찾으시나요? 팔라먼트 힐 근교에서 급류 래프팅은 어떻습니까? 아니면 삼백 킬로미터 이상 뻗어있는 자전거 길? 전국에서 가장 큰 테마 워터파크, 가티노 힐즈에서 하이킹 및 짚라이닝, 크로스컨트리 스키, snowshoeing 및 골프는 어떠세요? 스포츠 관람을 원하세요? 오타와에는 프로하키, 미식축구 및 축구팀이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중 어느 계절에 방문하든, 혼자서 또는 여럿이서 함께 여행을 오든, 캐나다의 역사와 문화, 축제, 오락, 밤문화 또는 맛있는 음식을 찾든, 캐나다의 수도 오타와는 누구도 놓쳐서는 안 될 여행지입니다. 오타와로 어서 오세요.